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좋아서 만났는데 시간이 갈수록 마음보다 지갑이 먼저 열리게 되는 관계 말입니다. 외로운 마음에 누군가의 애교와 말 한마디에 흔들렸던 기억, 그 끝엔 씁쓸한 지출 내역만 남아있었던 분들 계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문제 상담을 오랫동안 해온 김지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지갑을 노리는 여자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 감정으로 포장된 금전 요구의 진짜 정체와 어떻게 하면 내 감정과 지갑을 지킬 수 있는지 명확히 알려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그날 밤 이후 달라진 그녀 몸 대신 지갑만 원했다. 중년의 외로움은 때로 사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장 씨는 몇 년 만에 설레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고 다정했죠. 그리고 어느 날 마침내 둘은 하룻밤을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 뭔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던 그녀가 이제는 대화보다 필요한 것 이야기만 꺼냈습니다. 오빠, 나 이번에 폰 바꿔야 하는데 갑자기 카드값이 너무 많이 나왔어. 처음엔 그냥 애인에게 생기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손끝 하나도 닿지 않으면서 선물과 현금을 자연스럽게 요구했습니다. 중요한 건 그녀의 태도입니다. 더 이상 장 씨의 감정을 알고 싶어 하지 않았고 만남의 목적은 늘 무언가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하룻밤의 친밀함이 앞으로의 모든 요구를 정당화하는 도구처럼 느껴졌죠. 그날 밤 이후 그녀에게 필요한 건 더 이상 그의 체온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지갑이었죠. 이런 유형의 여성은 성적인 관계를 마치 계약처럼 여깁니다. 일말의 애정 표현은 흘러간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고 남자의 기대감만이 이용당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가장 위험한 건 한 번 줬으니 계속 줘야 한다는 착각에 빠지는 겁니다. 이성 간의 친밀감은 교환이 아닌 공감에서 시작돼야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감정은 빠지고 돈만 남는 관계가 되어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선 반드시 자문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사랑인가 아니면 누군가의 허상을 붙잡고 있는 건가? 중년의 이성관계는 젊을 때보다 더 깊은 책임과 진심이 따릅니다. 그러니 그날 밤 이후 달라진 그녀가 있다면 그 변화의 본질을 직시해야 합니다. 사랑은 마음을 통해 이어져야지 지갑을 열어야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2. 귀여운 척하며 던지는 유혹, 알고 보면 고가의 청구서. 누군가 나에게 기대고 애교 섞인 말투로 다가오면 그 마음이 진짜일 거라 믿고 싶어집니다. 대구에 사는 59세 이모 씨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직장에서 알게 된 40대 여성은 자꾸만 오빠, 나 심심해하며 다가왔죠. 순수한 호감으로 느껴졌고 이 씨는 자연스럽게 식사도 사고 선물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그녀는 늘 귀엽게 말하면서도 구체적인 요구를 잘했습니다. 이 옷 너무 예쁘다. 근데 비싸서 못 사겠지? 요즘 호텔 뷔페 한 번도 못 가봤어. 가보고 싶다. 결국 이 씨는 그녀가 좋아하는 명품 립스틱을 사줬고 한 달도 안 돼서 두세 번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문제는 그녀는 한 번도 이 씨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저 감정적으로 애교라는 포장지를 씌운 채 본인의 필요를 채우는 데 집중했죠. 귀여운 말투는 쉽게 사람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정서적 조종이 숨어 있다면 그건 유혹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그리고 그 거래는 늘 남성 쪽에만 비용이 청구되죠. 이런 관계에서 자주 나타나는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그녀는 늘 즐거운 분위기를 유지하지만 대화는 얕습니다. 둘째, 선물이나 비용이 끊기면 연락 빈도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셋째, 남자의 감정은 칭찬과 애교로 적절히 조절됩니다. 마치 리모컨처럼요. 여러분, 이런 관계는 결국 감정의 소비뿐 아니라 경제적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한번 넘어가면 다음은 더 고가의 청구서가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귀여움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고 유혹이 아닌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지갑이 열릴 때마다 관계가 좋아진다면 그건 연애가 아니라 심리적 투자 사기에 가깝습니다. 스스로에게 꼭 물어보세요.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는 걸까? 아니면 내가 주는 걸 좋아하는 걸까? 3. 한 번 열면 끝. 선물 한 번이 기준이 된다. 사람 마음이란 참 묘합니다. 한 번 정성을 들이면 그걸 기준으로 삼는 사람이 꼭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의 남동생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소개팅 여성에게 그는 고급 백화점에서 향수를 하나 선물했습니다. 마음이 들떴고 좋은 인상을 주고 싶었던 거죠. 그녀는 처음엔 이런 거 왜 사줘 하며 웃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톡으로 이런 말이 왔습니다. 오빠, 향수 잘 쓰고 있어. 다음엔 나 신발 하나 고르고 싶은데 같이 가줄래? 그 순간 남동생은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말투는 여전히 다정했지만 그 중심엔 늘 다음 선물이 있었습니다. 한 번 지갑을 열면 그 순간부터 상대는 당신의 기준을 정해버립니다. 처음에 향수를 사줬으니 다음엔 신발쯤은 괜찮겠지. 이 정도 선물할 줄 아는 사람이니까 여행도 가능하겠네. 이렇게 처음에 호의는 곧 의무가 되고 선물은 당연한 일이 됩니다. 물론 진심에서 우러난 마음은 때때로 표현돼야 합니다. 하지만 그 표현이 반복적이고 계산된 요구로 돌아올 때 그건 사랑이 아니라 소비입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사람이 감정이라는 포장지로 이를 정당화한다는 겁니다. 오빠는 나 아껴준다며 지난번처럼 또 해줄 수 있지? 이 말들엔 애정이 담긴 듯 보이지만 실은 기준을 높이려는 장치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요구가 점점 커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한 번의 호의가 끊임없는 부담으로 돌아오고 있다면 그 관계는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사랑은 반복적인 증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번의 선물로 마음을 얻었다면 그건 충분한 의미를 지닌 거죠. 다음 요구를 피하기 위해선 처음의 기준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지갑은 계속 열리고 감정은 점점 닳아가게 됩니다. 4. 사랑이면 돕는 게 당연하지. 감정으로 포장된 금전 요구. 사랑하는 사이에 돈 아끼는 거 좀 쪼잔하지 않아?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서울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김모 씨는 이런 말을 듣고 적잖이 흔들렸습니다. 그의 연인은 자주 경제적으로 힘들다는 말을 했고 처음엔 소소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달 월세가 좀 부족해 사업이 잠깐 어려워서. 김 씨는 연인을 정말 사랑했기에 기꺼이 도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요구는 커졌고 정당성도 감정으로 포장됐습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알잖아. 오빠가 날 진짜 아낀다면 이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그녀의 말에는 늘 사랑이라는 단어가 포함돼 있었고 그 사랑은 늘 돈을 조건으로 삼았습니다. 이런 관계에서 가장 무서운 건 상대가 당신의 착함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죄인이 되고 거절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사랑이니까라는 말에 모든 판단력이 흐려지게 됩니다. 사랑은 분명 서로 돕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도움은 균형 속에서 주고받아야 하죠. 한쪽만 계속 주고 다른 쪽은 계속 받기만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착취입니다. 그리고 감정으로 덮인 금전 요구는 이별 이후에도 흔적을 남깁니다. 나한테 썼던 돈이 아까워서 그런 거야? 이런 말 한마디에 자신이 바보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가 사랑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라는 말로 당신의 마음과 통장을 동시에 열고 있지는 않나요? 사랑은 마음의 교류이지 통장의 이체가 아닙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바라는 게 함께 걷는 삶인지 잠깐 머물다 가는 여유인지 그 본심을 냉정하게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돕는 게 사랑이다라는 말, 언뜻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정작 누가 누구를 계속 돕고 있는지 돌아보면 진실은 금세 드러납니다. 5. 연애라 믿었는데 알고 보니 등골 브레이커. 처음엔 분명 설렘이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58세 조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그녀는 늘 밝고 사근사근했고 오빠는 정말 듬직해서 좋아요라는 말을 자주 했죠. 그녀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마음이 녹아내렸고 조 씨는 연애를 시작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연애가 깊어질수록 이상한 요구가 많아졌습니다. 차를 바꿔야 하는데 중고차는 싫어. 내 친구들은 다 해외여행 간다더라. 그녀의 로망은 전부 조 씨의 카드에서 현실이 됐고 한 달 생활비는 물론 보험까지 해지하며 자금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이쯤 되면 연애가 아니라 파산 프로젝트였죠. 그녀는 조 씨의 감정을 미끼로 삶 전체에 침투했고 어느 순간 조 씨는 등골이 휘는 걸 느꼈습니다. 돈이 없다고 하니 돌아온 말은 이랬습니다. 그럼 우린 여기까지네. 나 남자에게 기대고 싶은 스타일이거든. 이런 여성들은 처음엔 당신을 철저히 감정으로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경제적 기대가 쌓이고 당신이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때 깨달아야 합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소모전이라는 걸요. 조 씨는 뒤늦게야 깨달았습니다. 나는 연애를 한 줄 알았는데 내 지갑이 연애를 했더라. 혹시 여러분도 지금 상대방을 위해 희생이라 부르며 계속해서 돈을 쓰고 있지는 않나요? 진짜 사랑은 뭔가를 끊임없이 사줘야 유지되는 관계가 아닙니다. 당신의 웃음, 피곤함, 고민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어야 그게 진짜 연애고 그게 진짜 사람입니다. 등골 브레이커는 처음엔 달콤합니다. 하지만 남는 건 지친 마음과 비어버린 통장일 뿐입니다. 6. 당신 인생에 관심 일도 없는 그녀의 정체. 한 사람을 좋아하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삶이 궁금해집니다. 그의 하루는 어땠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말이죠. 그런데 그 관심이 일방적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인천에 사는 47세 송 씨는 연애 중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데이트 때마다 본인이 먼저 연락하고 만나면 그녀는 늘 본인의 일상 이야기만 했죠. 송 씨가 업무 스트레스를 이야기하려 해도 그건 나중에 듣자 나 오늘 친구랑 있었던 일이 너무 웃겨서라며 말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밝고 명랑한 성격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상했습니다. 송 씨의 가족, 직장, 건강, 삶에 대한 고민, 그녀는 그 어떤 것도 관심 없어 했습니다. 그녀가 묻는 건 늘 하나였습니다. 이번 주말엔 뭐 해줄 거야? 이번엔 어디 데려가 줄 건데? 그녀가 궁금해하는 건 송 씨의 계획이었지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관계의 본질은 단순합니다. 당신은 단지 그녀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존재일 뿐이며 그녀는 당신의 존재 자체보다는 시간과 돈을 소비해주는 대상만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건 당신의 삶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죠. 사랑은 상대의 인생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는 감정입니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왔는지를 궁금해하고 함께 웃고 함께 걱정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그녀는 늘 당신의 이야기를 스킵하고 자신의 필요만을 말합니다. 그건 상대가 아니라 소비 대상으로 여기는 관계입니다. 혹시 지금 그런 사람과 관계를 이어가고 계시진 않나요? 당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보다 당신이 어떤 걸 해줄 수 있는지만 보는 사람. 그 사람은 연인이 아니라 이용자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오가지 않는 연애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에 단 1초도 집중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는 언젠가 당신의 마음마저 비워놓게 만들 겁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감춰진 거래는 결국 우리 마음에 상처만 남깁니다. 처음엔 설렘이었고 함께하는 시간이 기대됐지만 점점 무언가를 해줘야만 유지되는 관계로 바뀌었다면 그건 진짜 연애가 아닙니다. 그저 지출을 감정으로 포장한 착취일 뿐이죠. 지갑을 지키는 순간 진짜 사랑이 시작됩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고 함께하는 삶을 고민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진짜 인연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하셨다면 절대 자책하지 마세요. 누구나 외로울 수 있고 누구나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은 지갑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슷한 경험이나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